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터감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잭님, 유튜버 잭님이 저를 지목해 주셔서 이렇게 ice bucket challenge 뜻깊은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자, 먼저 이 ice bucket challenge는 미국 ALS에서 하는 이제 루게릭병 환자들을 위한 그런 캠페인입니다. 그래서 원래 100달러인가? 100달러 내거나 아니면 얼음물 뒤집어 써야 되는데 전 돈이 없어서 이렇게 얼음물을 뒤집어 쓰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얼음물을 맞는 고통이 루게릭병 환자들 고통과 비슷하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루게릭병은 이렇게 서서히 근육이 마비되면서 이제 심장 근육까지 마비되는 무서운 병인데요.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땐 되게 쉬워 보였는데 너무 차가워. 자, 자, 하나, 둘, 셋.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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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얼음물 시원하게 맞아보았는데, 추워. 아, 진짜 이걸 어떻게 버티는지 모르겠네. 아, 그리고 제가 3명 지목을 안 했네요. 3명 지목할 사람이 원래 잭님하고 시후띵님, 그런 분들이었는데 지금 GN클랜도 거의 다 지목을 안 했고 해서 저는 따로 지목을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럼 루게릭병 환자들 화이팅 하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